모두투어, 호텔사업 참패 사업다각화 흑역사. 모두투어가 베트남 숙박 서비스 사업에 진출한 지 9년 만에 청산을 결정했다. 국내 호텔 운영 자회사였던 모두스테이가 경영 위기로 파산한 데 이어 해외에서도 고전한 탓에 호텔 사업에서 완전히 손을 뗀 모습이다. 28일 업계에 따르면 모두투어는 최근 베트남 호텔법인 MOD HOTEL and REALTY Limited Company 보유한 다낭 소재 호텔 토지 및 건물 등을 매각했다. 올해 상반기 호텔 관련 유형자산을 매각하면서 회계상 중단 영업손익으로 순이익 55억 원을 인식, 반영하기도 했다. 모두투어가 베트남 호텔 사업을 중단하기로 결정한 배경에는 부진한 실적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된다. 베트남 법인이 호텔 사업으로 수익을 내기 시작한 2017년 이래 매년 적자 누적으로 자본 잠식에 빠지는 등 경영난을 겪어온 탓이다. 최근 사업연도인 2024년 연간 기준 베트남 법인 순손실 규모는 19억 원에 달했는데 같은 기간 자본 총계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100억 원을 찍었다. 모두투어가 호텔 사업에 뛰어든 시점은 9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모두투어는 2012년 삼화개발로부터 제주도 로베로 호텔을 85억 원에 인수한 것을 계기로 호텔 사업에 발을 디뎠다. 모두투어 입장에서 한때 모두투어 리츠를 유가증권 시장에 입성시키며 글로벌 호텔 체인 도약을 꾀했던 만큼 호텔 사업 청산은 아쉬움을 남긴다. 특히 모두투어 리츠는 2016년 코스피 상장 과정에서 수년 내 호텔 자산을 5천억 원 규모로 확대하겠다는 청사진을 제시하며 시장의 관심을 끌기도 했다. 모두투어가 사업 다각화 동력을 잃으면서 본업에 최대한 의존해야 하는 처지에 놓이게 됐지만 이마저도 녹록지 않은 분위기다. 올해 상반기 모두투어 매출액은 1,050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0% 감소했는데 여행 심리가 위축된 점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올 리뉴얼 모두투어 패키지 상품을 이용해 해외로 떠난 여행객 수도 44만 7,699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22% 감소했다. 같은 기간 영업이익 106억 원은 2년 만에 100억 원대를 회복했으나 올해 실적에는 지난해 발생한 티몬 위메프 미정산 사태 기저효과가 주요하게 반영됐다. 모두투어 관계자는 베트남 호텔업은 사업 포트폴리오 재편을 위해 전략적으로 정리하기로 결정했고 사업 다각화 차원에서 신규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며 이를 위해 현지 법인은 그대로 유지하고 보다 경쟁력 있는 신규 사업 기회를 모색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다.